자, 마지막 여섯 번째로 본문 말씀은 아니지만 무신론자들은 어쩌다가 무신론자들이 되는지 그 무신론의 결정적인 안타까운 실수, their mistake, 그 잘못은 어디에 있는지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아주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가 이걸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무신론자들은 무엇을 잘못하고 있을까요? 그들은 이걸 잘못하기 때문에 무신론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 자, 그것은 바로 잘 들으세요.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들의 방법과 태도의 문제입니다. Their attitude is wrong, their method is wrong. 그래서 무신론이 되는 거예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자, 히브리서 11장 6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이게 컨디션이에요. 하나님께 나아가려면요, 조건이 필요해요. 반드시 그가 계신 것을 먼저 믿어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이 나아오는 자들이 너무 예뻐하시고 좋은 걸 주시는 상 주시는 이심을 믿고 나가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보세요. 무신론의 태도. 무신론의 태도는 뭡니까? 하나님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한번 증명하려는 접근 방법으로 나가잖아요. 그 방법으로는 절대로 하나님을 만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못 찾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런 방법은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방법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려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을 먼저 믿고 나가야 돼요. 하나님이 계신지 안 계신지 확인하기 위해 인간이 주체가 되고 하나님을 인간의 연구 대상으로 놓고 접근하는 방법으로 나아가면 하나님을 절대로 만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그런 방법은 허락하지 않으셨어요, 인간에게. 이것이 무신론이 항상 실패할 수밖에 없는 안타까운 이유예요. 무신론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접근하는 태도가 틀렸고 방법이 틀렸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제가 제신다 아던 총리를 만나려고 컨택을 했다고 생각해 봅시다. 찾아보니까 저보다 한 살 많더라고요. 80이요, 80. 저는 81이고 동갑인 줄 아는데. 총리님, 뉴질랜드 나라의 미래를 위해서 깊이 제가 좀 discuss 할 게 있으니까 우리 한번 만납시다. 제가 했어요. 여러분, 혹시 총리님께서 저를 만나 주시더라도 우리가 어디서 어떤 방법으로 만날 건지 누가 정하겠습니까? 제가 정해요, 제가. 총리님, 제가 좀 바쁜 목사예요. 저 리카턴 몰로 좀 월요일, 화요일 좀 오세요라고 제가 하겠습니까, 여러분? 아니죠. 혹시 만나주더라도 제가 웰링턴으로 가겠죠.
자, 그런데 하물며 인간이 하나님과 만나는데 인간이 하나님과 만날 수 있는 방법을 인간이 선택합니까? 하나님이 계시다면 그 하나님이 우리가 그분을 찾을 수 있게끔, 더듬더듬해서 찾을 수 있게끔 열어두신 방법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것을 고민하는 것이 당연한 순서가 아니겠어요? 자, 그런데 무신론은 이 모든 것을 무시해버리죠. 인간이 주체가 돼요. 하나님이 연구 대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의 방법대로 하나님께 접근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지 못해요. 하나님 안 만나주세요. 그래서 there is no God, 하나님은 없다라는 엉뚱한 결론을 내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무신론은 한마디로 접근 방법이 너무나 인간 중심적이고 너무 교만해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성경에서 이것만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우리 딸이 좀 힘들어하는 것 같아서. 자, 인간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바른 방법을 성경이 가르쳐줘요. 하나님을 만날 때는 이런 자세와 attitude로 나아가야 된다라고 가르쳐줘요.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자, 어떤 태도를 가지고 하나님께 어프로치해야 되며 어떤 자세로 나아갈 때 하나님을 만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출애굽기 3장을 보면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는 장면이 나옵니다. 가시떨기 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나무가 타지 않고 그대로 있는 거예요. 불이 계속 붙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모세가, 잘 보세요, 이 광경을 조사하려고 연구하려고 가까이 접근하려 합니다. 자, 출애굽기 3장 3절이 이렇게 얘기해요. 자, 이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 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자, 모세가 이 광경을 조사하려고 연구하려고 관찰하려고 가까이 접근하는 모습은 모든 무신론자들과 과학자들과 신학자들의 모습을 다 대표하고 있는 우리 모든 인간들의 모습입니다. 여기까지는 똑같아요. 자, 우리는 항상 이렇게 조사하고 연구하고 관찰하고 하나님도 사이언스처럼 math처럼 English처럼 똑같은 subject으로 놓고 팔려고 이렇게 접근합니다. 자, 그런데 그 순간 모세는 하나님의 이런 음성을 듣게 돼요. 4절과 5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스탑, 멈춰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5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부터 벗으라 말씀하세요.
자, 여기가 바로 모세가 배운 하나님의 종들과 모세 같은 하나님의 종들과 무신론자들이 다른 부분이 여기입니다. 자, 하나님은 단순히 우리가 좀 신학교에서 좀 성경 좀 연구해봐야지, 다 파봐야지, analyze 해봐야지, 연구하고 조사하고 관찰하기 위한 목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연구 대상이 되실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알려고 가까이 나아가려면 반드시 우리의 신발을 벗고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신 모습으로 하나님이 계시를 통해 허락해 주시는 만큼만 받으려는 마음으로 겸손히 나아가야 하나님을 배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세상의 모든 scholarship과 theology, 신학이라는 scholarship을 결정적으로 분리하고 있는 신학교가 대학교와 다른 유일한 차이가 여기서 납니다. 세상의 다른 모든 학문들은, scholarship들은 인간의 연구의 대상이 될 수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English 배우고 math 배우고 사이언스 배울 때 여러분 뭐 기도하고 합니까? 아니에요. 그냥 하시면 돼요. 열심히 공부하시고 파시고 analyze 하면 돼요. 그러나 하나님은요, 예배와 경배의 대상이지 연구와 조사, 관찰의 대상이 아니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우리가 알려면 연구자가 먼저 하나님 앞에서 신발을 벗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께서 자신을 계시해 주시는 만큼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복을 누릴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신학입니다. 바른 신학입니다. 그래서 모든 바른 신학과 바른 성경 공부는 사실 무엇입니까? 예배의 행위예요. 경배의 행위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English와 math와 사이언스를 공부하듯이 공부할 수 없어요. 그렇게 공부하시면 안 돼요. 성경 공부라는 것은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엎드리면서 접근하는 경배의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모세는 먼저 신발을 벗고 거룩하신 하나님의 불 앞에, 그 불타는 불 앞에 무서운 마음으로 조심히 접근한 거예요. 그 모세는 바른 신학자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2장 28절과 29절은 이것을 이렇게 설명하기도 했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은즉 은혜를 받자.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지니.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심이라. 하나님은 소멸하시는 불이시기 때문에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나아가지 않으면, 중세시대 스콜라주의자들과 같이 교만하게 나아가면은 한번 공부 좀 해볼까? 성경 좀 파볼까? 이런 식으로 나아가면 우리를 오히려 완전히 삼켜버릴 수 있는 소멸하는 불이라는 거예요. 어찌 보면 굉장히 위험한 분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C.S. 루이스는 나니아 연대기에서 라이언으로 상징했잖아요. 아론의 아들들이었던 나답과 아비후는 바로 이 사실을 몰랐던 겁니다. 레위기 10장 1절과 2절에 보시면 당시 상황을 이렇게 설명해요. 그들은 하나님이 굉장히 위험한 분이라는 사실을 몰랐어요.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자비의 하나님이시고 은혜의 하나님이시지만 그런 분이 또한 굉장히 위험할 수 있는, 함부로 나아갈 수 있는 분이 아니라는 걸 몰랐던 거예요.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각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아니하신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어떻게 됐습니까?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서 그들을 삼키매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은지라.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무신론은 나답과 아비후의 모습처럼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무신론은 하나님 앞에 잘못된 태도로 나아가고 있기 때문에 오류를 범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연구 대상 정도로 생각합니다. 그들은 성경을 그냥 일반 textbook으로 생각합니다. 그들은 판사가 피고를 샅샅이 조사하듯이 하나님을 피고석에 앉혀놓고 조사하면서 증거를 요구합니다. 자, 무신론은 하나님을 향한 이런 접근 방식이 틀렸어요. 태도가 틀렸고 자세가 틀렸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찾아도 하나님이 만나주시지 않아요. 하나님이 내버려 두십니다. 자, 반면에 바른 신학이란 여러분 무엇입니까? 소멸하는 불 앞에 모세처럼 신발을 벗는 것입니다. 바른 성경 공부란 성경을 우리의 연구 대상으로 놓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성경의 권위 밑으로 내려가서 엎드리는 겁니다. 주의 종이 듣겠습니다. 주여 말씀하시옵소서. 하나님은 그런 자들에게만 말씀하시고 계시하시고 만나 주십니다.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시기 때문에 너무나 자비롭고 은혜로우시고 사랑이 충만한 분이시지만 또한 사자처럼 잘못 접근하면 세상에서 가장 위험한 분이 되실 수 있다는 이 위대한 진리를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과 제가 평생에 무신론자들처럼 하나님께 잘못된 방법으로 잘못된 attitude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히브리서 11장 6절이 말씀하는 것처럼 하나님께 겸손히 신발을 벗고 나아갈 때 하나님이 반드시 계신 것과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고 나아가서 하나님께 언제나 우리가 언제나 나아갈 때마다 복을 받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